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운대로이씨입니다. 오늘 저는 부산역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부산에서 열차를 타고 구미에서 4년째 열리고 있는 라면축제에 가보려고 합니다. 구미 라면축제는 세계에서 가장 긴 레스토랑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워 이 지역 공장에서 갓 나온 라면을 직접 사고 먹어볼 수 있는 유일한 축제라고 하는데, 사실 이번 연도에 부산에서도 이건 넘어가도록 하고, 어쨌든 부산과는 달리 방문객이 10만 명이 넘을 정도로 성황리에 펼쳐지고 있는 지역 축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최속달 ITX 마음을 타고 구미까지 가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열차를 타고 구미까지 가서 여러분들께 지역 축제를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가보시죠. Let's go! 자, 제가 탈 ITX 마음은 방금 얘기를 드렸다시피 이렇게 최속달로 가는 ITX 마음이고 10시 40분에 출발한 열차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정차역을 보시면 부산역을 출발해서 구포역에 정차한 다음 중간에 아무 정차역도 없이 동대구역에 가서 그 다음에 대구역에 정차한 다음 구미역으로 바로 가는 이런 열차가 되겠습니다. 보통 새마을호를 보면 밀양역에 정차하는 열차가 많은데 밀양역은 KTX가 정차함에도 제가 탈 열차는 정차하지 않고 바로 동대구까지 가게 됩니다. 사실 저번에 중년으로 연결된 ITX 마음이라는 기획으로 저 열차를 타본 적이 있긴 있는데, 자, 어찌됐든 이번에는 이걸 타고 구미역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가 보도록 합시다. 자, 어디 보자. 내가 탈 차가 몇 호차였더라? 5호차구만. 5호차면 요 바로 앞에 있는 차가 5호차네요. 그리고 이 차량은 23년도에 만들어진 차량이네요. 아마 처음 데뷔할 때 들어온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야, 그리고 보통 2시간이 넘게 걸리는 무궁화와 달리 지금 제가 타고 갈 열차는 1시간 40분 정도면 갈 수 있다고 하네요. 과연 이렇게 빨리 갈 수 있는가 확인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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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왠지는 모르겠는데 1분 늦게 부산역을 출발하게 되네요. 그리고 역을 출발하자마자 부산진역을 통과. 왼쪽에 지하철 1호선의 새 차량이 부산진역 연결선로를 통해 반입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구간은 전철화가 되어 있지 않아서 지하철 승강장에 디젤 기관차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그리고 열차는 동해선 및 가야선과 분기하여 지하철 2호선이 다니는 가야대로 위를 지나서 본격적으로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이 구간은 직선 구간이지만 옛날에 새마을호와 무궁화호, 통일호 등이 달리던 시절에 디젤 동차 및 디젤 기관차의 소음 민원으로 150km가 아닌 150km 정도로 속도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항상 막히는 시내 교통보다는 확실히 빠른 속도입니다.
그리고 열차는 이렇게 빠르게 사상역을 통과하여 첫 정차역인 구포역에 정차합니다. 그리고 2분간 정차 후 역을 출발하여 다음 역인 동대구역까지 98.9km를 무정차로 달리게 됩니다. 여기부터 밀양까지는 선형이 좋은 구간을 달리기 때문에 열차가 속도를 잘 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 시내의 마지막 역 화명역을 통과하여 이렇게 낙동강변을 따라 달리게 됩니다. 거의 최대 속도로 달려주고 있네요. 그리고 양산시에 진입한 열차는 물금역을 통과하여
야, 지금 계속 이렇게 빠른 속도로 달려서 어느새 낙동강과 갈라지게 되는 지점까지 왔네요.
그리고 열차는 삼랑진역을 통과하여 왼쪽으로 보이는 경전선 연결선로인 미전선과 합류. 그리고 이후 밀양역을 통과한 열차는 새롭게 이설된 밀양강철교를 건너갑니다. 벌써 옛날에 달리던 구간의 철거 공사도 마무리됐네요.
이야, 빠르다 빠르다. 지금 직선 구간이라서 그런지 열차가 최대한 속도를 많이 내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다시 밀양강을 건너서 열차는 상동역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리고 열차는 터널을 지나서 경상북도 청도군에 진입합니다.
야, 근데 그나저나 서행이 풀린 건가? 아, 아니다. 속도 줄인다. 아, 지금 2달 정도가 지났는데도 아직 경부선 서행이 걸려있는 모양입니다. 아, 그래도 60km까지 속도를 줄이지 않고 80km 정도로 달려주고 있네요. 아, 이거 서행 도대체 언제 풀리는 거고. 이제 지겹다 지겨워.
아직까지 청도 사고의 여파가 지속되고 있는데 거의 2달이 넘는 기간 동안 이렇게 서행을 하게 되어서 경부선을 경유하는 모든 열차의 지연이 발생하게 되면서 현재 수도권 쪽에서도 열차 지연이 빈번히 발생하고 있는데 빠르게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청도역도 속도를 낮춰서 통과하게 되네요. 그래도 저번 달에는 60km로 서행했는데 다시 서서히 운행 속도를 높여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왼쪽에 대기하고 있는 전철을 추월해서 경산역을 통과합니다. 이 경부선 서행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는 운행계통이죠. 대경선 전철은 안 그래도 배차가 안 좋은데 서행으로 인한 등급이 높은 일반 열차의 지연 때문에 10분 정도 지연되는 일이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예전에 60km로 통과하던 때보다는 지연이 크게 되고 있진 않네요. 이렇게 역을 통과하면 바로 정상 속도로 속도를 올려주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차는 동대구역에 도착.
현재 5분 정도 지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분간 정차 후 동대구역을 출발하여 열차는 또 다른 대구 시내 중심역 대구역에 도착.
이야, 지금 대경선 승강장에 지연 때문에 기다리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것 같네요. 아, 이거 돌아올 때는 대경선을 타고 한번 와볼까 생각을 했는데 이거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3호선 모노레일이 다니는 원대역 인근을 지나서 서대구역을 100km로 통과합니다. 아까 청도 쪽 구간과는 다르게 대구에서 김천까지의 구간은 서행이 꽤 많이 풀린 모양입니다.
이렇게 금호강을 건너서 이제 대구시를 벗어나 칠곡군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가면 목적지인 구미에 도착하겠네요.
이렇게 칠곡군의 중심역인 왜관역을 통과하여 아까 밀양 인근에서 서쪽으로 갈라졌던 낙동강을 건너서 현재 개업을 눈앞에 둔 북삼역을 지나 구미시에 진입합니다. 그리고 현재 광역전철이 영업 중인 사곡역을 통과해서 구미역에 진입. 자, 현재 시각 12시 30분. 한 10분 정도 늦게 구미역에 도착하게 됐네요. 그래도 일부 구간에서는 서행이 해제가 돼서 몇 주 전보다는 약간 빨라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와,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이렇게 팔량으로 또 증편이 되니까 서울 방면 열차를 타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네요. 이야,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축제 때문에 그런가? 자, 뭐 일단 나가보도록 합시다. 야, 이건 뭐야? 야, 대경선은 주말에도 자전거를 휴대를 못 하는구나. 하긴 2량짜리에서 자전거까지 들고 타면 얼마나 복잡하겠습니까, 이건. 자, 금오산 쪽으로 나가면 안 되고 중앙시장 쪽으로, 저쪽에서 오른쪽으로 나가보도록 합시다. 야, 사람 너무 많다. 원래 구미가 이런 동네가 아닌데 장난 아니네 오늘. 뭐 일단 가보도록 할까요? 야, 뭐야, 요 앞에 이 사람들은 뭐지? 사진 찍으려고 기다리는 거구나. 안내소에서 종이 책자라도 하나 가져가도록 합시다. 자, 지금 구미역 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쭉 걸어가 보도록 할까요? 야, 진짜 대단하네. 이 정도로 사람이 많다고? 여기 이렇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네요. 이걸 어디서 사와야 되지? 일단 식사를 좀 먼저 하고 싶은데, 저쪽 하얀색 부스 같은 데서 뭘 하는 모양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아니, 그런데 이거 앉을 공간이 없어가지고 다른 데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특이 음식을 들고 나오는 출구 쪽으로는 진입이 불가능합니다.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 이동 부탁드립니다. 교차로 구간에서는 머물지
쉽지 않구만.
야, 지금 이쪽으로 들어갔다가 저 뒤로 돌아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시간이 꽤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뭔가 굉장히 특이한 라면들이 많이 보이네요. LA 갈비 짜장라면, 삼겹 생크림 라면. 아, 잠시만, 이거 QR 찍어서 주문을 할 수도 있는 모양이네요. 한번 해볼까? 이야, 주문 일시 중지. 이거 지금 주문을 한다 해도 먹기가 쉽진 않을 것 같네요. 주문해서 먹기 전에 자리를 먼저 잡아야 될 것 같네요. 가방 두고 다니면 훔쳐갈 사람 없으려나 모르겠네. 아, 복잡하다, 복잡해 진짜. 아까 그쪽 말고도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몇 개 마련되어 있긴 있는데 어딜 가나 다 꽉 차 있구만. 아, 이쪽이 그래도 그나마 좀 한산한 곳인가? 아, 그래도 앉을 곳이 없구나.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 이거. 아, 근데 이런 거는 좀 아쉬운 게 이렇게 사람이 많은 것 같으면 식사할 수 있는 구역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 수를 제한해 놓고 바깥에서 줄을 서게 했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빈자리 알아서 찾아서 가라고 하면 눈치 싸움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조금 복잡한 것 같긴 하네요. 혼자서 오니까 이런 거 자리 잡기도 쉽지가 않네. 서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라도 좀 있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아, 그냥 자리에 앉아서 먹는 건 포기를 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주문을 먼저 좀 하도록 합시다. 아, 일단은 3개 정도 주문을 해봤는데, 아, 너무 많나? 일단 준비가 될 때까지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라면을 받았는데 어디 빈 공간이 있으면 이렇게 길거리에 앉아서라도 먹어야겠네요. 야, 그나마 찾은 게, 아, 여기서 앉아서 먹어도 되나? 무슨 행사장 같은 곳 같은데 <laughs> 어쩔 수 없다. 여기 앉아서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이렇게 놔두고 나머지 주문한 것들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둬도 되겠지? 자, 이렇게 라면을 가져왔는데, 아, 드디어 이거를 먹어보게 되는구나. 지금 이거 하나 주문해서 <laughs> 앉으려고 한 1시간 20분 정도 걸렸거든요. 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이 국물 라면을 먹어볼 건데, 얘는 이렇게 구운 돼지고기를 넣었다고 하네요. 차슈 같은 건가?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 남았네.
이렇게라도 먹을 수 있는 게 어딥니까?
압박 드리는 거 아니에요?
신라면 쓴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맵진 않네요, 이게. 파스타도 한번 먹어볼까요? 아, 시간이 지나서 좀 굳었네. 큰일 났다.
네, 그런데 깜짝 놀랐어요.
맛있다.
굉장히 잘 풀어 연결됩니다.
근데 이렇게 고급지게 라면을 끓였는데도 한 3, 4천 원밖에 안 하고 가격도 적당하니 맛있는 것 같네요.
문제지 실기 영역 해주시기 바랍니다. 36번부터 저희가 키트 나눠드릴 겁니다. 앞줄부터 나눠드릴 거니 수 있도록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역 축제가 뭐 바가지가 심하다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미리 열지 마시고요.
근데 여기는 딱 가격도 적당하고 음식도 맛있고 음식에 있어서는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도 되지 않나 싶네요.
과연 어떤 미각 문제가 숨어 있을지, 후각 문제가 숨어 있을지 입니다. 우리 마치면서 우리 냄새 맡으면서 야, 이거 맡아봐라! 옆에 사람한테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빵도 한번 먹어볼까 싶은데 무슨 야끼소바처럼 그렇게 만들어진 라면을 넣었네요.
까지는 약간 뭐라 해야 될까요? 우리 다 받으셨을까요?
이야, 잘 먹었다. 역시 양이 좀 많았는데 아우, 그래도 덕분에 좀 푸짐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다 또 마무리가 되신 것 같네요.
야, 이 라면마다 각각 특징이 있어서 다른 라면도 좀 먹어보고 싶긴 한데 이제 배가 불러서 더는 못 먹겠네요.
날씨가 조금 더 주세요. 손 들어주시고.
그리고 어느새 시간도 2시가 넘었는데 아까 무슨 이벤트 부스 같은 거 있던데 한번 다시 가볼까 싶습니다. 그쪽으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야, 야, 2시 넘었는데도 아직 이래 사람이 많나. 이런 쇼 같은 것도 하네. 오, 멋지다. 아까 여기 부스가 이거 하나밖에 없었나? 야, 아직도 줄 많이 서고 있네. 야, 이거는 뭐 직접 만드는, 야, 이거 재밌겠는데? 한번 해볼까? 아, 여기 2만원 이상 결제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아까 사 먹은 게 여기 7,900원, 4,800원, 6,500원. 합치 얼마고? 19,300원이라서 아, 2만원 이상을 안 사 먹었구나 내가. 아, 근데 지금 뭘 더 사 먹기에는 배가 너무 불러서 아쉽지만 이것도 좀 넘기도록 하고 그냥 주변을 좀 더 돌아다녀 볼까 싶네요. 야, 근데 저렇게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라면 같은 거 직접 만들어 보고 이러면 재미는 있겠다. 아, 요것도 뭐 부스 들어가서 인스타에 인증하면 된다고 하는데 아, 줄 너무 많이 선다 여기도. 사실 이런 이벤트 같은 것도 애들 데리고 와서 가족끼리 하면 좋은 그런 것 같은데 혼자 와서 할 만한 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와, 아우. 어이구. 저쪽에 있는 시장이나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아, 이제 좀 살겠다. 시장에 왔으니까 뭐 기념품이라도 하나 사가지고 가도록 할까요? 구미 특산물 하면 생각나는 게 금오산 멜론밖에 없는데 지금 이 시기에 멜론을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혹시 파는 가게가 있을라나? 여기 야채를 좀 파는 것 같은데 과일 가게도 있으려나? 여기 사과하고 감, 귤 이런 건 보이는데 아, 역시 지금 메론은 시기가 아닌갑다. 뭐야, 시장도 이게 다구만. 아, 그럼 슬슬 그냥 역 쪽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까요? 그냥 뭐 시장도 그렇게 크지가 않구나.
아, 그리고 주차할 데도 없어가지고 이래 차를 다 막 대놨네. 아, 진짜 이 차가 뭐고 이게 보기 싫게. 아, 근데 다 이래 차를 이런 식으로 대놓으니까 뭐 경찰들도 어찌할 수 있나 이거. 아, 이런 축제 같은 거를 열 거면 좀 주차 공간 같은 것도 여러 군데 확보를 해놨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이런 점은 좀 아쉽네요. 아, 결국 이렇게 역 앞으로 돌아왔는데요. 아, 이걸 뭐라 해야 되지? 일단 라면 맛 자체는 있었는데, 아, 그래도 뭔가 2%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네요. 일단 먹거리 자체는 만족스러웠는데 일단 사람이 많은 것에 대한 그런 대책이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싶거든요. 이제 식사 공간 같은 경우도 좀 줄을 세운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식으로 식사를 하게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제 사람들이 마구잡이로 자리를 선점하다 보니까 아까 제가 카메라에 담진 않았는데 싸우는 사람도 있고 그랬거든요. 뭐 또 저같이 혼자 온 사람들이 자리를 잡아놓고 어디 갔다 올 수가 없겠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냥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면 뭐 굳이 구태여 멀리서부터 찾아올 그럴 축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뭐 여기 구미에 사시는 분들이라든지 대구나 가까운 데 사시는 분들이 이렇게 그냥 축제 기간에 한 번씩 들러보는 거 뭐 그런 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야, 요거 보십시오. 이 사람인도 너무 많고, 아, 내년에 또 같은 축제를 한다고 하면 행사장 규모를 좀 늘린다든지 아니면 이런 많은 인파를 좀 관리를 할 수 있게 좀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그러면 전 이쯤 하고 부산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야, 이쪽에도 이렇게 조그만한 부스들이 준비가 되어 있구나. 이제 금오산 쪽 출구인데 그래도 이쪽은 비교적 한산한 느낌이 드네요. 야, 다음에는 이쪽 공간을 좀 더 활용을 해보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자, 뭐 어찌됐든 축제 평가는 이 정도로 하도록 하고 돌아가는 열차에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이렇게 사람이 많아서야 대경선 전철을 탈 수 있을까 싶기도 한데, 아우, 내려가 보자, 내려가 보자. 모르겠다. 우와, 벌써부터 인파가 심상치 않나요? 2랑짜리 전철이라서 이거. 와, 저 봐라, 저 봐라. 야, 심지어 차도 없네. 지금 한 40분이나 기다려야 되나. 아, 뭐 어쩔 수 없죠. 그냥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답 없네. 야, 이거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이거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아, 지금 저 2량짜리 열차에 사람들 타려고 저렇게 모여있는 거 보이십니까? 그냥 일반 열차를 타고 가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와, 진짜. 아, 개찰구 괜히 들어갔네. 괜히 기본 요금 냈다. 지금 알아보니까 이 열차를 타는 게 경산행 3시 22분에 출발하는 대경선 전동차보다 빨리 도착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냥 일반 열차를 타고 일단은 동대구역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표를 보니까 이렇게 마음을 타고 산천으로 환승을 할 수 있는 표가 있는 모양이네요. 아, 그냥 이렇게 속 편하게 일반 열차 타는 게 낫지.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나는데. 어차피 그리고 저는 부산까지 가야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환승 승차권을 끊으면 일반 열차 가격 할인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아까처럼 기다려야 되는 건 똑같으니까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 아, 이러면 그냥 차라리 김천구미역으로 가는 게 나았으려나? 그런데 김천구미역도 사실 <laughs> 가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제가 알기로 여기서 김천구미역 가는데 40분에서 50분 정도 걸리거든요. 아, 이것도 할짓 못 되고 진짜 구미역에서 일반 열차를 타고 동대구역에서 환승하는 게 최선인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경부선 서행 때문에 지연도 많이 되고 사람도 많고 완전 총체적 난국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 열차조차도 2분 늦게 구미역을 출발하게 되네요. 아, 안 타길 잘했다. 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저 전철이 여기서 대피가 짜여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오는 ITX 마음 타고 가는 게 동대구역에 더 빠르게 도착하거든요. 3시 35분 많이 늦는데. 그래도 저쪽에 열차가 지금 들어오고 있네요. 야, 입석으로 타는 사람 이래 많아? 자, 조금만 서서 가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승하차 지연으로 인해서 구미역에 약 4분간 정차한 후 출발을 하게 되네요. 야, 이거 잠시만. 이거 KTX 환승시간 맞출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아, 이거 애매한데.
뭐 이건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이제 라면 축제는 바이바이. 열차는 다시 구미 시내 구간을 지나서 열차는 사곡역을 통과.
아까 그 대경선 열차가 사곡역에서 대피를 했어야 되는데 이 열차가 크게 지연되다 보니까 그냥 먼저 가버린 것 같네요.
어쨌든 열차는 약목역을 통과하여 다시 낙동강을 건너서 왜관역에 도착.
일단 현재 지연 시간은 13분, 환승 시간은 16분 정도 되거든요. 아, 13분 지연된다고 하면 KTX 타기 좀 애매할 수도 있겠습니다.
현재 14분 늦은 상태로 왜관역을 출발. 그리고 신동역을 통과한 열차는 진행 방향 왼쪽으로 서대구 경유 KTX가 분기하는 대구 북연결선과 합류합니다. 원래 저 선로는 2004년에 처음 KTX가 개통했을 때 아직 대구 시내 구간의 고속선 공사가 진행되지 않아서 사용하고 있던 임시선로였는데 2022년에 서대구 경유 KTX가 생기면서 다시 사용하게 된 선로라고 합니다. 사실 굳이 일반선을 경유해야 하는 서대구 경유 KTX가 필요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러 운행계통이 생겨서 다양한 곳에서 이용할 수 있으니 뭐 잘 모르겠지만 좋은 점이 있다고 칩시다. 그리고 열차는 칠곡군 지천역을 통과, 열차는 금호강을 건너서 대구시에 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열차는 서대구역을 통과하여 다음 역인 대구역에 접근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저희 열차가 대구역에 정차하고 있고 얘가 이제 서대구역을 통과했는데 아, 이거 환승 되려나? 진짜 애매하네. 지금 도착 시간은 4시 13분. 아, 지금 이렇게 대구역에서 타고 내리는 사람도 많아서 아, 저기 지나가 버리네. 아, 이러면 확실하게 못한다. 지금 산천이 저기 지나가 버리니까 다음 열차를 탈 수밖에 없겠네요. 아, 환승 승차권 끊어놨는데 아쉽네. 아, 환승 안내를 좀 해주면 좋겠는데. 아, 그래. 아, 대기하는갑다. 아, 다행이네. 아까 그 KTX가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다리고 있네. 10차, 5차. 부산.
1739? 네, 맞아요. 예.
아, 다행이다.
아까 대구역에서 산천 먼저 보낼 때는 진짜 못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환승 승객이 꽤 많았는지 이렇게 대기를 해주네요. 아, 다행이다. 그리고 모처럼 특실을 이용하게 됐으니까 좀 편하게 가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열차는 16시 22분, 방금 탔던 ITX 마음이 지연되는 바람에 이렇게 환승 연계를 위해 3분 늦게 출발하게 됩니다. 이렇게 특실 간식을 좀 가져와 봤는데 특실 간식이 바뀌었네요. 또 얼마 전에 APEC을 한다고 좀 양갱 같은 거를 준비를 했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쿠키하고 T1이 각각 한 개씩 들어있네요. 쿠키는 예전보다 좀 더 두껍게 생긴 게 들어있습니다.
일단 한번 먹어볼까? 맛있다.
그리고 열차는 어느새 이렇게 속도를 쭉 올려서 곧바로 경주역에 정차하게 됩니다. 역시 KTX는 KTX네요. 동대구역 출발 17분 만에 경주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2분간 정차하여 경주역을 출발한 열차는 다음 역인 울산역에 정차하여 부산역을 향해 빠르게 달리기 시작합니다. 최대 속도에 가까운 속도를 내주고 있네요. 그리고 열차는 부산 외곽순환고속도로와 경부고속도로가 있는 곳을 지나서 금정터널에 진입. 속도를 줄여서 부전역 지하를 지난 열차는 드디어 부산역에 도착합니다.
자, 드디어 부산역에 다시 도착하게 됐습니다. 한 4분 정도 더 늦게 도착하게 됐네요. 아, 그래도 마지막에 특실을 이용해서 꽤 편하게 올 수 있었네요. 어우, 구미에서 부산으로 올 때 그렇게 사람이 많을 줄 몰랐네. 와. 자, 어쨌든 나가보도록 할까요? 아까 탔던 ITX 마음도 부산으로 오는 열차였는데 지금 위치가 어딘지 확인해 볼까요? 야, 이제 삼랑진역에 도착했구나. 이렇게 되면 제가 탄 KTX가 이 ITX 마음보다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부산역에 더 일찍 도착하게 됐네요. 아, KTX 타길 잘했다. 사실 경부선 서행만 아니었으면 시간표상으로는 12분, 13분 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아, 이거 서행이 좀 빨리 해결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구미에서 열리는 라면 축제에 갔다가 와봤는데요. 축제 음식 자체는 맛있는 것도 많았고 바가지 같은 건 없어서 지역 축제치고는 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좀 혼잡하고 혼자 다니기에는 좀 불편하긴 했지만 이런 점은 나중에 개선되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 이런 불편한 점이 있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완전히 망해버린 부산의 라면 축제보다는 훨씬 성공적인 그런 축제가 아니었나 싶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더 재밌는 기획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